응? 이게 뭐지? 와, 진짜 예쁘다. 한번 써볼까? 수리 수리 마수리. 얍! 어떡해 어떡해. 망치를 보냈잖아. 어, 이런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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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휴, 다행이다. 음, 나도 써봐도 될까? 음, 써봐. 그래, 한번 해볼까? 우와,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얍! 나도 해볼게 그럼. <laughs> 자, 변신! 하하하하, 진짜 웃기다. <laughs> 자, 나도 해보자 그럼. 이렇게 하면 <laughs> 바퀴가 되었네. <laughs> 자, 나도 해보자. 자, <laughs> 한 번 더. 흐하, 거울이다. 자, 발사. 오, 오, 이런. 살려줘! 살려줘! 어.